안녕하세요. 5월 17일 금요일 매일매일 매일 행정법 정인영과 함께하는 매일 행정법 시간. 자, 하루하루 쌓여도 좋은 실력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본다면 실력을 가져갈 수 있어요. 정인영은 계속 간다. 매일 행정법 정인영은. 자, 오늘도 문제 한번 살펴보고요. 또 5월 17일 금요일인데요. 주말 정리 잘하시면 뭐 뜻깊은 하루가 되고 뜻깊은 한 주가 되지 않을까요? 또 토요일, 일요일은 잠시 쉬었다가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찾아뵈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매일 행정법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있었던 8급. 자, 국회직 문제였어요. 그래서 4월달에 있었죠. 행정입법. 자, 기본적으로 행정입법 정리를 해 보시고 가볼까요? 자, 이거 행정입법 여러 번 나왔지만 솔직히 말해서 행정입법은 요거요. 전문 입법의 필요성, 이거 반드시 있어야 돼요. 전문입법의 필요성이 없을 때는 입법을 할 의미가 없죠. 그러면 이런 표현을 쓰지 않고요. 뭐라고 쓰냐면요. 당의 법률 조항만으로도 충분히 집행이 가능할 때 그러면 행정입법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전문입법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런 판례 문구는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행정입법, 전문입법이 필요한 경우에 이거 자의적인 행정입법을 통해서 국민이 예측할 수 없으면 안 되죠. 우리 법치행정에서, 자, 실질적 의미의 법치행정이에요. 실질적 의미의 법치행정에서는 법률에 근거를 두세요라는 법률 유보는 법률로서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로서만이 아니라 법률에 근거한으로도 충분하다, 다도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법률에 근거한, 쉽게 얘기해서 법률, 그래요. 법률 유보에는 두 가지가 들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의회 유보. 자, 이거는 의회 전속사안으로서 이건 위임이 안 된다는 거죠. 위임 안 됩니다. 법률로 직접 해야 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다만 그렇다 해서 법률, 법치행정이 의회 유보 있다 해서 모든 사항을 국회가 스스로 정해라? 그건 아니죠. 위임을 못한다. 의회가 직접 해야 된다. 의회가 스스로 나서야 된다. 란다 해서 그렇다 해서 벗드 모든 것은 아닙니다. 왜요? 그러면 어떡한다? 두 번째, 전문적이고 세부적인 사항이라면, 전문적이고 세부적인 사항은요, 이거는요, 기술적, 전문적 세부사항은 법률의 근거를 들고 법률의 근거를 마련하고, 그러면 어찌됐든 법률은 있어야 돼요. 있고 뭘 통해서? 개별 구체적인 위임을 통해서 행정입법이 가능한데, 이럴 때 나온 행정입법은 법규명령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런데 법규명령을 의미하는데 헌법에 근거가 있어요. 75조 헌법에 근거가 있어요. 95조. 그래서 이거는 시행령, 대통령령으로서 시행령, 이거는 시행규칙, 총리령, 부령 이렇게 얘기하죠. 다만 시행규칙, 총리령, 부령 있는데 시행령도 마찬가지고 이 둘 다 똑같이 위임명령이 있고요. 그거 위임해서 만드는 명령. 그 다음에 이 위임명령을 보충하기 위해서 집행명령, 직권명령이라고도 하죠. 명령도, 총리령도 부령도 집행명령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두 조문을 뭐라고 헌법재판소는 이해한다? 예시로 본다니까요. 이걸 예시로 헌재가 이해를 하고, 그래서 예시로 보니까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어디로도 위임할 수 있다? 법률의 근거를 마련하고 수, 고시 등으로도 위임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개별 구체적 위임을 통해서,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고시 등은 상위 법령과 결합하여 이런 말 하죠. 상위 법령과 결합하여 이런 말 나오면 결합. 그럼 혼자 고시는 쓸 수 없어요. 당연히 고시만으로는 법규성이 없어요. 하지만 위임을 통해서 상위법령과 결합하면 법령 보충 규칙으로서 기본권 제한할 때도 쓸 수 있고요. 법규성 있는 행정규칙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거죠. 국회는 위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행정부는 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국회는 위임할 때 마음대로 위임하는 게 아니라 법률 입법에 보충할 필요성이 있을 때 또 그냥 위임하는 게 아니라 개별 구체적 특정을 해서 위임해야 되고, 이거는 국회가 갖춰야 될 요건이고, 그 다음에 행정부는 위임을 받았으니까 받은 범위 내에서 명확하게 만들어야죠. 그래서 행정부, 행정입법의 두 가지 위임 범위 내에서 명확하게. 그럼 고시도 마찬가지예요. 상위법령과 결합하는데 개별 구체로 위임을 받았고 개별 구체로 위임을 받았으니까 위임 범위를 벗어나지 말아야죠. 만약에 법규명령을 만들었는데 위임 범위를 벗어난다든지 고시 등의 위임을 했는데 고시가 위임의 범위를 벗어난다든지, 그거는 위임 범위를 벗어난 부분에 대해서는 법규성이 없다. 법규성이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국회가 잘할, 입법부가 잘해야 될 사안에서 입법의 필요성, 그 다음에 개별 구체적 위임. 그러면 개별 구체적 위임이 있었다. 명확하게 위임을 했다. 어떻게 한다? 당의 규정만 가지고 판단할 게 아니라 법의 취지, 전후 조문을 고려해 볼 때 국민 누구나 다 알 수 있도록 예측 가능하다면 위임을 잘했다. 자, 행정부는 위임 범위 내에서 명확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명확하게 만들 용어를 선택할 적에 모든 법률 용어를 다 명확하게 선택할 수 없으니까 법관의 해석을 통해서 명확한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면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행정법에서는 행정입법에 관한 논의는 요 정도 하시고, 다만 이제 세부적으로 넘어가서 이게 원칙인데 예외적인 거 뭐야? 고시인데 법규성 있는 거. 또 시행령 별표, 시행규칙 별표 사건이 있잖아요. 시행령 별표 법규성이 있다. 시행규칙 별표 법규성이 없다. 하지만 시행령 별표 법규성이 있으니까 상위법하고 충돌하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데 상위법의 과징금, 하위법의 시행령 별표, 과징금 금액, 기준, 표, 이거 뭐야? 그러면 금액 기준 표대로만 무조건 해야 되니까 그건 재량인데 기소? 그럼 위아래 충돌하잖아. 그래서 시행령 별표 과징금 금액은 최고 한도로서 재량으로 해석을 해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그냥 암기하시고 그 다음엔 논의하셔야죠. 기본이에요, 기본. 이런 내용을 아셔야 문제를 풉니다. 행정입법 탁 나왔는데 이런 정도를 이해 못하고 자, 정리를 못한다면 그럼 아마 행정입법 공부하기, 아마 행정입법 문제 풀기 힘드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정도 정리했어요. 간단하게. 오, 여러분 하루에 한 문제 정리하시는 거. 문제 한번 볼까요? 바로 갈게요. 자, 행정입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1번 위임입법. 구체적인 위임 범위 일률적으로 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위임명령에 규정될 내용과 범위, 기본적 사항을 구체적으로 규정하고 있어 누구라도 해당 법률이나 상위 법령으로부터 위임명령이 규정될 내용을 대강을 예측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때 그 기준은 당의 규정만이 아니라는 거. 그것도 같이 알아두셔야죠. 당의 규정만 가지고 판단할 건 아니라는 거죠. 만은 아니고 전후 조문, 그다음에 입법 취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충분히 국민 누구나 더 예측할 수 있으면 명확성을 재반하지 않는다. 위임을 개별 구체적 위임을 했다. 이렇게 나오는 건 맞는 지문. 자, 두 번째 집행명령. 그래요. 위임명령 나왔으니까 집행명령 나와야죠. 위임입법, 집행명령. 자, 집행명령은요, 위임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새로운 내용은 담지 말아야죠. 국민과의 관계에서 규범력은 있지만. 자, 상위법령이 폐지된 거, 여러분 폐지, 위헌결정. 자, 이러면 전부 개정. 그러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다만 단순히 개정, 그러면 일부 개정이에요. 일부 개정. 그럼 일부 개정됐으면 당의 법 집행명령, 새로운 집행명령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 개정 취지에 반하지 않는 한 살아있어야지, 숨쉬어야지, 이렇게 얘기하죠. 그 개정 법령과 성질상 모순 저촉되지 아니한다면 요거는 일부 개정될 때만 쓰는 말이에요. 개정된 사항이 법령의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 이상 새로운 집행명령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 집행명령은 개정 법령의 시행을 위해서 집행명령 제정 발효될 때까지, 새로운 명령 나올 때까지는 효력을 유지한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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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주 좋은 지문이다. 앞으로 많이 나올 지문이고. 자, 3번 볼게요. 한국수력 원자력 주식회사가 재정 운영하고 있는 요거 단순 암기사항도 해야 돼요. 공급자 관리 지침. 이건 단순한 행정 규칙에 불과하다. 이건 암기. 내부적 사무처리 준칙 거리 제한에 관한 규정, 일정 기간 거리 제한에 관한 조치에 관한 규정인데 이거 행정규칙에 불과하다 했어요. 벗기면 틀렸네, 틀렸네. 이거는 본 사람은 맞추고 못 본 사람은 틀리고. 4번이 정답이네요. 자, 4번, 아니 3번이 정답이네요. 4번 법원이 구체적 규범 통제를 위해서 위헌 위법 선언할 때 이거 107조. 자, 헌법 107조 2항. 자, 1항은 법률 통제, 2항은 법규명령 통제. 자, 둘 다 구체적 규범 통제. 위헌 위법 선언할 심판 대상은 해당 규정 전부가 불가분적으로 결합되어 있어 일부를 무효화할 때 나머지 부분이 유지될 수 없다. 이거 많이 있었어요. 법원에서 헌법재판소도 마찬가지요. 자, 택지 소유 상한에 관한 법률에서 조문 하나가 문제됐는데 그 조문을 지우니까 나머지 조문이 의미가 없어. 똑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조문만 가지고는 이 법이 살아날 의미가 없으면 일부를 무효할 때 나머지 부분이 유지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전부를 지우고, 그런 사정이 아니라면 원칙적으로 해당 규정 중 재판의 존대성이 인정되는 조항에 한정돼서 위헌결정 위법하다, 무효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조문이 의미가 없으면 싸잡아서 전체를 무효화시킵니다. 법원에서는 당해 사건에 한해서만. 자, 헌법재판소는 1차 일반적 효력을 주는 거죠. 맞는 지문 5번 농약관리법 위임에 따라 인추, 독성, 시험 성적서 검토 기준, 판정 기준 규정하고는 이것도요. 농약, 원재, 등록 기준 요거 마찬가지야. 요거하고 비교하셔야 돼. 요거는 단순히 행정규칙이지만 이거는 상위 법령에 결합하여. 이거 많이 외우셔야 돼. 암기하셔야 돼. 비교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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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하셔야 돼. 이건 단순한 행정규칙, 이거는 상위 법령에 결합하여 법령보충적 행정규칙에 해당한다. 이거 많이 외우셔야 돼. 대외적 구속력이 있는. 그래서 고시 등의 위임한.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써있잖아. 위임에 따라 상위 법령에 결합하여. 이런 말 포인트로 잡아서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 그냥 독성물질인데 농약, 원재 등록 기준. 이거 상위법령의 위임에 따라 상위법령과 결합하여 법규성 있는 법령보충적 규칙 맞는 지문. 그래서 3번이 정답이었어요. 자, 오늘 전반적인 기본적인 내용만 했어요. 너무 많은 내용이 있지만 요 정도는 암기하셔야 돼요. 자, 요 정도는 이해하셔야 돼요. 이 정도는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판례까지 살펴봤습니다. 최근 판례까지 나왔으니까 잘 정리하시고요. 우리 월요일날 매일 행정법 아시죠? 정리형과 함께합니다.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말 정리 잘하세요.